내부 노동시장 형성 요인 장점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노동시장은 2차 노동시장과 1차 노동시장, 2차 노동시장은 또 흔히 어떤 1차 노동시장, 1차 일정 시장은 1차, 2차 노동시장 있잖아. 1차 노동시장은 우리가 흔히 어떤 거 그 자체 1차 노동시장, 우리가 대시장이라는 이거는 소위 말하는 좀 열악한 시장이지. 그래서 우리가 축구 가면 야구 같은 거 여기 프로, 이거는 뭡니까? 마이너리그, 이거 메이저리그 이렇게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 뭡니까? 내부 형성 요인과 장점, 그래, 장점. 이 장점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죠. 장점. 그 내부 노동, 이 내부 노동시장은 외부 노동시장과 달리 내부 노동시장은 어떤 거? 소위 말하면 우리가 요즘 민노, 민주 뭐 이렇게 노조 있잖아. 그런 거죠. 자, 일단은 뭡니까? 요거 17번 문항가요. 내부 노동시장 형성과 장점, 요거 마찬가지. 시험에 그대로 났던 거. 그래서 형성 요인, 특수성과 현장 요인, 그다음에 관수, 장기 근속 가능성, 요런 거 쓰셔야 되겠지. 세 가지 장점 이랬잖아. 세 가지. 요거 세 가지 쓰시는 거야. 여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는 용어도 나오니까 대비를 하셔야 돼요. 대비를 읽어서 선생님이 숙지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장점을 이렇게 듣다. 가장 쉬운 용어들이죠. 이게 쉬운 용어들 됐다. 그 다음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별 임금 격차 발생 원인 네 가지를 쓰시라. 산업별 임금 격차. 그래서 여기에 338페이지 48번. 그 임금 격차 유형이라고 했잖아요. 유형 5가지. 유형 그랬죠. 임금 격차 유형. 여기서 요거 조심할 거가. 예. 요거 산업별 임금, 여기에 뭡니까? 산업별이라는 용어. 산업별. 산업. 임금 격차 유형이면요, 종류가 몇 개입니까? 많어. 이렇게 종류들이 많다 이거야. 그런데 금년에는 요거 나왔 산업별. 19년도 나왔다 다시 나온 겁니다. 요거 쓰는 거, 요거 쓰는 것 같아. 산업별만 쓰는 거. 산업, 그다음 기업 규모. 이게 기업이 대기업, 중소기업 있고, 요거보다 기업끼리 뭉치는 건 산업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뭡니까? 또 학력에 따른 거, 남자, 여자 차별, 직종별, 사무직, 무슨 직종에 또 차별다 이렇게 나오는 것들. 그래서 시험에는 요게 시험 나왔지만 앞으로 시험 나올 수 있는 거는 요 문제가 시험 나올 수도 있다고 보겠죠. 기업 규모별 임금 격차에 대한 뭡니까? 차이점이 뭐다? 임금 격차 차이점이 뭐다? 이런 거 꼭 읽어서 숙제해 주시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항 18번까지 나와서 문항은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거 문항을 뒤로 빠꾸 가서 빠꾸 가기 전에 18번 그랬잖아요. 요 하나 문항이 좀 이상하네. 잠깐 보겠습니다. 17번, 7번, 16번, 15번, 14번 맞네. 이게 13번 맞고 14번 맞고 15번 15페이지 있는 그 얘기가구나. 15번 문항 기출문제 맞습니다. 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기 문항을 2차 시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수고하셨습니다.